자, 오늘은 벡터를 시작을 합니다. 어, 이 벡터라고 하는 거는 내용적으로는 아마 처음 배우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속도, 힘과 같이 이게 중요해요. 크기와 방향을 함께 가지는, 크기하고 방향이 둘 다 존재하는 양이다 이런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보세요. 만약에 점이 하나 있죠? 점이 있어요. 그럼 내가 이렇게 연결을 할게. 근데 이거를 여기가 시작점이고 도착점이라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점을 에이비라고 놓고 이렇게 화살표로 쓸게요. 그러면 여기가 시작이고 도착이 됐잖아요. 이렇게 화살표로 표현이 됐죠. 그럼 우리 이때 그냥 에이비라고 하고 화살표 이렇게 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읽을 때는 벡터 에이비 이렇게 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시작이 A에서 했고 도착은 B에서 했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무조건 이거를 최단 거리로 연결하는 거거든요. 최단 거리. 그래서 여기 시작하는 요거를 그냥 여기 있는 것처럼 시점이에요. 그리고 도착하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는 종점이라고 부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점과 종점을 최단 거리로 연결하는 게 벡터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끝인 거야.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연결했어요. 에이비. 그럼 벡터 에이비가 그냥 된 거죠. 근데 만약에 요 길이가, 요 화살표의 길이가 오가 됐잖아요. 그럼 요 벡터의 크기 절대값 붙이거든. 요걸 오라고 쓰겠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에이비 벡터의 크기는 오다 이런 얘기야. 결국 이 화살표의 길이가 오다 이런 뜻이에요. 괜찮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여기 크기가 일인 벡터 있죠. <clears throat> 크기가 일인 벡터. 요 크기가 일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뭐 단위원이라고 부르잖아요. 단위원. 중심이 영영이고 반지름이 일짜리. 그런 것처럼 크기가 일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고 부른다 이런 얘기야. 괜찮을까요? 근데 만약에 요 에이에이, 비비처럼 시점과 종점이 같아요. 그럼 그냥 영 벡터예요. 영 벡터. 이렇게 쓴다 얘기예요. 영 벡터. 이해될까요? 네, 요걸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게 벡터예요. 자, 그러면 어, 중요한 거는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도 잠깐 해볼게. 만약에 내가 이렇게 어, 직사각형을 이렇게 그릴게요. 점은 에이비씨디라고 작성을 하고, 만약에 봐요. 이렇게 벡터 에이비 했잖아요. 근데 벡터는 무조건 크기하고 방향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크기하고 방향이 같으면 걔네들은 같은 벡터로 볼 수 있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어, 디씨는 서로 같은 벡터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왜냐면 이게 직사각형으로 내가 처음에 만들었었고 크기도 같고 둘은 방향도 같기 때문이야. 그러면 봐요. <clears throat> 당연히 비씨 벡터랑 에이디 벡터도 같을 거야. 왜냐면 크기랑 방향이 같으니까.
근데 이럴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 비씨랑 디에이는 어때요? 요게 비씨고 요게 디에이니까 크기는 같지만 방향은 다르지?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는 거죠. 그러면 역벡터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역벡터. 이거 책에 다 있어요. 안 적어도 돼요. 역벡터. 그러니까 크기는 같지만 방향은 반대인 게 역벡터예요. 그러니까 비씨하고 <clears throat> 디에이는 크기는 같지만 방향이 반대해서 역벡터들 이렇게 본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벡터는 크기하고 방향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크기하고 방향이 같으면 같은 벡터라는 얘기. 그럼 보세요. 어, 디이랑 같은 벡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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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렇게. 오케이? 그 다음 비씨와 여기 비씨와 크기는 같지만 방향이 반대야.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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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네 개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비씨의 크기, 뭐 당연히 일이겠죠. 왜냐면 정면 정육각형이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에이이 벡터의 크기. 에이이 벡터의 크기. 그럼 무슨 얘기냐면 에이이 벡터니까 이 벡터의 크기. 이건 구십이잖아요. 일이었으니까 루트 삼이겠죠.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벡터는 크기와 방향을 고려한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덧셈과 뺄셈인데, 이 덧셈은 어, 여기 속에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잠깐 해볼게요. 두 가지 방법. 음, 여기다 할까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요. A에서 B로 갔다가 B, C로 가요. 그럼 당연히 에이비 더하기 비씨 벡터로 쓰기잖아요. 근데 내가 뭐라고 했냐면 벡터 무조건 시작점하고 도착점을 연결하겠잖아요. 무조건 최단 거리로. 그러면 시작점, 도착점이니까 이렇게 빨간색으로 쓰면 끝이라는 얘기죠. 결국은 에이씨 벡터라고 한 방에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 문자들의 나이를 봤을 때 여기 비비 같잖아요. 그럼 여기 시작, 도착 이렇게. 이게 넥스에서 꼬리 물기처럼 계속해서 이어가면 된다는 얘기죠. 이게 덧셈이에요. 덧셈. 근데 여기서 소개하는 다른 방법은 뭐냐면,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벡터를 할 건데, 여기다가 만약에 내가 요 비씨 벡터를 옮겨가지고 여기다 그어볼게요. 이렇게 비씨를 옮긴 거예요. 평행하게. 그러면 뭐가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평행사변형을 만들고 놓고 나서 이렇게 대각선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는 거. 요것도 역시나 에이씨 벡터긴 한데 그거는 에이비 더하기 요 두 개 벡터, 요 두 개 벡터의 합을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그어가지고 이렇게 다른 꼭지점으로 가는 거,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벡터의 덧셈이다 이런 얘기예요. 일단 덧셈만, 그러면 어, 덧셈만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덧셈만 가지고. <clears throat> 자, 보세요. 다음을 간단하시오. A, B, B, C, C, D. 결국 A 출발, D 도착. 끝났죠. 어, 요거는 큐 알, 알 에스, 에스 티, 피큐 이렇게 되는 되잖아. 그럼 피큐에서 큐알이어서 알에스에서 에스티니까 어, 피티구나. 출발, 도착. 되죠? 자, 그 다음에 음, 요게 에이비는 설정이 돼 있고 다음 네 가지를 표현하라 그랬으니까 보세요. 천천히. 요게 에이비죠. 잘 봐요. 요게 에이비예요. 근데 봐봐요. 어차피 출발이 A고 도착이 B면은 내가 돌아가도 어차피 출발 A, 도착 B면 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합시다. 요거 요거 첫 번째 말해서 요거 A랑 반대 역벡터니까 마이너스 A 벡터, 요건 B 벡터. 그럼 마이너스 A 갔다가 플러스 B 가면 되잖아요. 그, 그 얘기인 거예요. 출발, 도착. 또 해볼까요? 그 다음에 비씨 벡터. 요거죠. 비씨. 다시. 이게 비씨인데 갔다가 가면 되잖아요. 갔다가 가는 걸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둘 다 하면 되잖아요. 느낌 왔어요? 또 해볼까요? 다른 색깔로. 씨디, 씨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하면 되겠네. 요거 A, 요거 마이너스 B. 그럼 A 빼기 B 이렇게. 그 다음에 지우고 또 할게. 디에이, 디에이 출발 도착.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요거 B, 요거 A. 그럼 A 더하기 B 이렇게 끝났죠. 그래서 고민하지 말고 그냥 출발 도착 맞추자 그런 얘기. 오케이. 네, 그렇게 하시면은 되고요. 근데 이제 뺄셈을 내가 잠깐 얘기를 할게요. 뺄셈을 뭐 안 쓰긴 했는데 보세요. 뺄셈 내가 아까 안 쓰긴 했는데 어, 굳이 얘기하자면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만약에 이렇게 있고 이 벡터들이 모두 다 이렇게 살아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음, 뭘로 할까요? 자, 에이비 벡터로 할게요. 에이비 벡터. 그럼 A 출발 B 도착이죠. 맞아요? A 출발 B 도착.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여기서 보면은 에이오로 왔다가 오비로 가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에이오로 왔다가 오비로 가도. 그럼 자, 다시 봐요. 요거를 어, 오비 빼기 오 해야 되지 않나? 왜냐면 얘네들이 자리 바꿨으니까 부호를 바꿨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정리하면 이런 건데 에이비는 오비, 오에이. 그래서 이게 이제 조금 이렇게 나중에 바꾸는 게 필요한데 바꾸는 방법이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뒤에 거 앞에 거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굳이 오로 할 필요는 없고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거든. 그러면 씨비, 씨에이, 뭐 디비, 디에이. 요 순서만 지켜주는 게 뺄셈으로 바꾸는 방법이란 얘기예요. 네, 근데 그거 알아두세요. 네, 그걸로 이제 쭉 가서 어, 실수배 이 얘기는 쉬워요. 사실 실수배는 만약에 만약에 요 벡터가 그냥 뭐 small a 벡터라고 할게요. 근데 small a 벡터 크기가 삼이라고 하면은 이걸 두 배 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요만큼 되겠죠. 세 배 하면 요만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마이너스 두 배 하면 반대로 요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방향하고 크기를 같이 고려한다는 얘기잖아요. 이해될까요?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되겠죠. A 벡터 방향 반대고 두 배 늘렸을 거니까. 이해될까요? 그 얘기예요. 그게 실수배 이건 필요 없고 <clears throat> 쭉 갑시다. 네, 볼게요. 어, 역시나 에이비 벡터가 자리 잡고 있고 비오 만들어졌어요. 비오. 음, 비오면은 출발 도착이죠. 그럼 내려왔다가 거슬러 올라가면 되지 않나? 내려오는 게 B고 거슬러 올라가는 게 마이너스 A잖아요. 되고 있어요? 또 해볼까요? 에이이 출발 도착이에요. 그러면 두 칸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되잖아요. 두 칸 내려오는 것 자체가 이비예요. 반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A 하면 되잖아요. 오케이. 또 해볼게. C 출발 도착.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반대로 갔다가 내려오면 되잖아요. 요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A, 아, 플러스 B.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두 개, B 하나. 이렇게. 그 다음에 누구죠? 이비, 어이구. 이비, 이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음, 오케이. 갔다가 왔다가 왔다가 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에이비를 이용하려고요. 그럼 요거 B, A, A, 마이너스 B 하면 되겠네. 맞아요? 아, 마이너스 B죠. 미안해요. 마이너스 B, A, A, 마이너스 B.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그 출발 도착 그거 하시면 돼요. 어, 그 다음에 너무 쉬운 거. 음, 요거는 결국은 이게 분배 그게 하라는 얘기거든요. 분배. 그러면 그냥 하나만 해볼게요. 이에이, 이엑스, 육비, 삼에이가 X 벡터니까 넘겨주고 정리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건 뭐냐면 그냥 연립 방정식 푸는 것처럼, 연립 방정식 푸는 것처럼 그냥 뭐 정리하자는 얘기예요. 이게 뭐 화살표가 붙어서 이제 벡터가 되지만 뭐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야. 그러면 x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둘 다 곱해야 되네. X를 구하려면 얼마 곱해야 y를 없애야 되죠. 그러면 팔 엑스 십이 와이 이십 에이 삼을 곱하면 구 엑스 십이 와이 열여덟 에이 이렇게 해서 어, 빼면 되겠죠. 그럼 X가 나오고 또 Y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영 벡터가 아닌 평행하지 않은데 이게, 이게 사실 왜 중요하냐면 평행하지 않으니까 A, B가 각각 독립적이거든요. 그럼 요 계수는 얼마 돼야 돼? 일 돼야 되죠. 일이니까. 요 계수는 얼마 돼야 돼? 이 돼야 되죠. 그게 끝이에요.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두 벡터를 섞일 수가 없다는 얘기죠. 각각 독립적이라는 얘기예요. 일 학년 때 항등식 푸는 것처럼 하면 된다는 얘기. 아, 근데 요건 있어요. 평행할 조건. 자, 평행할 조건. 어, 말 그대로 이제 이, 이렇게 요거랑 요 벡터도 물론 평행하지만 이렇게 방향이 반대가 돼도 평행하긴 하죠. 그럼 무슨 얘기냐? 요 에이비 벡터가 만약에 평행이다. 그럼 요렇게 표현하는데 요때는 아, A 벡터가는 요 B 벡터를 대충 몇 배 하면 되겠더라. 실수배 하면 적당히 같아지더라. 이걸 쓴다는 얘기죠. 요거. 평행일 때는 서로 실수배 관계가 되더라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Q 빼기 R은 어떻게 하면 되지? 여기서 그냥 빼면 되죠. 뭐. 그러면 일마 케이에이 플러스 삼 비 P 플 Q 합시다. P 플 Q 하면 어떻게 돼요? 삼 에이 마 B죠. 네, 평행이니까 실수배가 돼야 돼요. 근데 봐. 여기 마일인데 삼이 됐으니까 몇 배 한 거예요? 이, 이, 다시. 여긴 풀 삼이고 마일이잖아요. 위로 얼마 곱하면 되겠어요? 마 삼 곱하면 되죠. 그러면 여기다 마 삼 곱하면 마 구는 일 풀, 일마 K. K가 십이다. 이렇게 충분하죠. 실수배 관계 몇 배 곱했냐 그 얘기예요. 음, 그 다음에 한 직선이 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봐요. 여기가 차례대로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다라고 할게요. 근데 O가 여기 있다고 할게. 음, 근데 왜냐면 에이비씨만 한 직선, 한 직선이 있으니까. 어, 그러면 봐요. 결국은 A, 결국은 요, 요 그림을 보자면 에이비랑 에이씨가 실수배 관계 맞죠? 에이비랑 에이씨가 평행이잖아요. 그럼 에이비는 음, 문자 없으니까 케이에이씨 이렇게 표현은 상관없죠. 에이비는 케이에이씨. 아까 얘기했던 실수배 관계라고. 근데 이게 지금 얘네들이 다 오, 오, 오가 붙었잖아. 그래서 아까 썼던 거 뺄 때 잠깐 얘기했던 거 요렇게 우리가 바꿔주는 게 필요하다고요. 뺄셈으로. 자, 그래서 이거 바꿔보면 어떻게 되냐면 오비, 오에이는 K 놓고 오씨, 오에이 이런 식으로 된다고요. 여기다 집어넣고 K만 구하면 돼요. 네, 그렇게 하시면 끝나요. 네, 쭉 넘어가고 네, 여기, 여기까지가 일단은 음, 여러분이 하는 거겠어요. 네, 여기까지.